짐은 남편 캐리어랑. 엄마 주세요, 엄마. 엄마 주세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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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나 초코 손 좀 놓지 마세요. 손 좀 놓지 마세요.
윤나은 씨, 윤나은 씨, 윤나은 씨.
왜 윤나은?
눈 있는 데만 눈이 부시구나.
신나 윤나은. 오, 먹고 있네 혼자서. 엄마 안 눌러줘도 먹네. 초코요. 초코. 초코. 안녕, 나니 안녕. 면세품 찾고. 아빠. 저기 가고 싶어? 저기 가보자 그러면. 아니, 만져봐. 옳지. 옳지. 저기 갈 거야? 가봐. 움직여봐. 그치 나은아. 루피지. <laughs> 뽀뽀했어. 유행이야? 이거 타고 내려가세요.
We hope you enjoy the flight. 정정 안내 말씀.
윤나은 씨 좋아하는 책이지.
기내 가방 시에는 선반 비상구 앞에서 부풀려 주시기 바랍니다.
어? 또 먹어?
뺏겼다.
Inflate the vest just before exiting the aircraft.
<laughs> 점점점.
뭐, 이거 봐, 이거. 여기 막 건드리니까 나오나 얘 막 움직이네 얘가.
도착했지, 나은이. 진짜 많아. 펴도 돼. 어디에서 퓨레 어디 갔어, 나은아? 나은이 퓨레. 택시 부를까, 지금?
어, 그래?
아, 나도 화장실 난 일본 택시에 탔어요. 우리 나은이. 어때요, 나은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이렇게 한다니까, 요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둔둔둔둔. 이 가방을 그렇게 좋아해. 이 가방을.
뭔가 조금 다르지.
날씨가 아주 좋구만.
비슷한데 다르지. 어이야.
그냥 살기 좋잖아. 그치, 나오나.
예?
<laughs> 맛있는 것도 많고요.
오, 이 크로스핏 짐도 있네.
와, 신기하네.
어, 너 손에 있네.
여기 있네, 여기. <laughs> 아, 맞다. <laughs> 날씨 진짜 좋다, 오늘.
역시 일본인들의 스타일이 좋아.
어디? 누가?
그냥 길 가다
그런 사람들이 있어? 아! 엄마 찍혀. 거의 다 왔다.
싫어? 뽀뽀 싫어요.
응. 했지? 저거 뭐야? 다 이거 코스프레 하고 있는데?
야야야야야.
뭐. 어. 오로롱. 엄마 초밥. 나니 엄마 초밥. 너는 못 먹어요. 맛있겠다. 맛 없을 것 같아. 녹차 소반가 봐.
이거 먹어도 돼?
응. 카카오 근데 이렇게.
축구는 2층이다, 2층. 그래, 내가 찾던 거야. 어때? 커플룩. 세일도 하네. 어머, 이거 너무 귀여워.
안 말릴게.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랑 이거 바지, 요거 티. 이렇게. 어때?
Are you alright? Are you alright?
몇 시야 했지? 화창. 어?
구이.
아, 가세요. 뭐 한 거야? V 한 거야? <laughs> 귀엽네. 근본?
씨, 미안, 내가 다 일본어 어디 있어?
페가수스. 여기네, 페가수스.
어, 그렇지. 요거 사면 된댔어.
왜? 누가?
아니, 그냥 가성비로 나이.
뭐가 엄청 많아. 애기 옷이. 이게 제일 귀엽긴 한데. 뭐냐, 이거는? 아, 곰돌이 옷. 옳지. 예쁘다.
어이짜.
안 신나나 본데, 또?
부들부들한 부분만 줘, 여기야.
<laughs> 맛이. 이제 그만, 이제 그만, 나니 그만.
안 필요 없나?
어? <laughs> 아, 손가락 깨무셨어요. 뭐요? 맛있어요? 조금만 넣어줄게, 조금만. 우와, 저 뭐 왔다. 자.
다음에 아빠 잠깐 비켜주실래요? 저 사진 좀 찍게. 나은스. 아, 여기가 애기 침대. 우리 나은이. 엄마, 엄마, 맘마 먹었는데요. 맘마 먹었는데요. <laughs> 아, 나카스 강은 아니었어. 아쉽지만 캐널시티 view. Hi, 나은. 우와, <laughs> 호텔 좋아. 얘 왜 이래? 얘 좀 봐봐. 좋은가 봐. <laughs> 호텔 침대 좋아요. <laughs> 나은아, 앉아. 신났어. 귀엽네.
가는데 20분 걸린다고?
응, 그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와, 내일 해.
아이, 근데 뭐 안 챙겼어.
그 운동화는 못 신어? 100만 엔을 준대.
외국인인데 뭐래?
외국인도 주겠. 날씨가 너무 좋다. 근데 밥 먹고 걸었으면 더 좋았겠다. 왜냐면 저기 나카스 그 포장마차가 열거든, 밤에.
표정이 안 좋은 거.
블루보틀 갈래? 아, 줄이 있네.
뭐 하는 건데?
여기 그 카페 유명한 거야. 줄 서서 가잖아, 다들. 날씨가 진짜 좋다. 투시. 그 다음에 슈프림. 그렇지 않니?
나 이거 지갑도 저거 오사카 카르테에서 샀는데.
오사카 카라테를 샀다고? 포토? 아, 맞다. 이거 어차피 촬영. 너무 배고파. 지금 이 시간 안 했으면 나 큰일 났을 뻔했네.
나 일단 너무 더워.
그러니까 다 그렇더라고.
아우, 잠깐만.
그때 우리 밥 먹었던 데도 완전 막 약간 오피스 빌딩 같은 데 있었잖아.
맞아. 아.
여기는 약간 분위기가 다르다. 그때랑, 그치? 진짜 맛있다. 나 혼자 밥 먹고 있어, 나은이. 소금구이를 시켰다 그랬나? <laughs> 나은아, 천천히 먹어. <laughs> 아, 건덕지서.
나는 좀 바짝 시켜줘야 된다.
응. 아이고, 공주님. <laughs> 근데 양념 없는 거 맛있는데?
어?
양념 없는 거 맛있는데?
먹어.
아드르륵. 표정 봐. 온다, 이제 다 더 달라고. <laughs> 세상에 이런 맛은 처음이야. 처음이 아니지, 넌 이제.
아이샤. 그.
눈 초롱초롱 빛나기 시작해. 더 달래. 이거 봐.
엄마 더 줘? 엄마 더 줄게.
아주 조금만 줘. 너무 많았어, 방금. 너무 많았다고.
난
<laughs> 적극적이야, 적극적.
아이자. 이제 끝.
이제 끝.
아빠는 이만큼씩 먹어.
11만 원. 오!
나은이가 좋아하는 호비도 있네. 요거는 단추 캐스터네츠 라고. 호빵맨 보고 <laughs> 귀여워. 좋은가 봐. 이렇게 좋아할 줄 알면 빨리 사줄걸. 어, 여기 왜? 홀로 잔뜩 샀고요. 도라에몽도 샀어요. 나은이 손수건 보자.
700원.
뚜루루루룬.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버려도 되는 거 아니야?
너나 일단. 이대로 쭉 가면 집입니다. 우리의 일본 집. 뚠뚠뚠. 근데 아까 되게 밝았는데 갑자기 어두워졌네. 그치? 뚜루룬 뚜. 너무 웃겼어. 캐리어 어디가? <laughs>
에어컨을 어떻게 트냐?
깐드 깐드 깐드. <laughs> 앉아봐요, 나은씨. 저기 앉아보세요. 똑바로 앉아보세요. 이렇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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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꾸 뒤로 가? <laughs> 엄마. 아. 우와, <laughs> 다리가 길어졌어, 나은이. 꽁전.